우리 인체는요, 에너지가 어디에 저장되나 하면 근육에다가 저장이 됩니다. 근육. 그래서 근육이 사라지면요, 에너지가 저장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피로해집니다. 근육이 없으면. 제일 우리 몸에 근육이 많은 건 골격근이거든요. 골격근은 뼈에 연결된 근육을 말하는 겁니다. 우리가 몸체를 이루는 것은 뼈거든요. 기초를 이루는 건 뼈입니다. 지구의 기초는 뭡니까? 돌입니다. 돌. 돌에 흙이 묻어있지 않습니까? 자, 우리는 뼈에 살이 붙어 있어요. 똑같아요. 골격근, 뼈에서 연결되는 그 근육에 우리 에너지가 저장이 됩니다. 우리가 먹고 이게 이제 영양소가 돼가지고 포도당으로 변하잖아요. 이게 거기서 저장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에너지가 생겨가지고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, 요게 저장이 잘 안 되고 할 때는 근육이 없다는 거예요. 근육이 없으면 이제 피곤해집니다. 조금만 움직여도 피곤해지고, 조금만 움직여도 심장이 많이 뛰고, 심장이 육십에서 팔십, 운동할 때는 한 백까지 올라가고 이래야 되는데 운동도 안 했는데도 막 팔십씩, 구십씩, 심장이 일 분에 육십 분 뛰는 거하고 일 분에 팔십 분 뛰는 거하고 일 분에 이십 분씩 더 뛰면 스물네 시간을 곱해보세요. 엄청나게, 어, 심장이 일을 많이 해야 됩니다. 그러면 저 한평생 생각해 보세요. 심장이 좀 느긋할 어떤 타임이 없어요. 계속 심장이 팔십 개, 구십 개씩 뛰면은요, 오십 개 뛰는 사람보다 배로 심장이 고통당하고 있습니다.